제가 검찰 원점 재수사를 요구하는 것은 4월 25일부터 4월 30일까지 물흐름이 참 평소와는 다르게 변화무쌍했습니다. 지금 2021년 4월 30일 4시 28분 오후 가지고 4시 30분에 인양됐다고 주장되는데, 그 당시 3시 50분에 오투가 발견하고 그 38분이 지나가지고 지금 그 최초 수상택시 승강장 끝쪽부터 여기까지 한 100여 미터밖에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물흐름 속도하고 여러가지 자연적인 측면에서 관찰해 보면은 그건 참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의구심을 많이 품고 있습니다. 참 대한민국에서 참 언론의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는 이런 점이 참 여러 가지 불합리한 모습이 많이 느껴진다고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. 그 당시 4월 30일은 4m 52cm까지 올랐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저 원형 무대를 채우고도 한 2cm 정도 더 물이 더 차 있었습니다. 여기서 잠깐 끊습니다. 4월 27만부터 따져봐도 그러니까 25, 26은 좀 역류하는 힘이 약했으니까 27 지금부터 따져봐도 <clears throat> 한강대교 기준으로 초당 2000톤 넘게 그 세기로 최고 속도가 나올 수가 있고, 또 본래로 흘러내려가는 힘도 셌습니다. 이렇게 그러니까 27일부터 주간이고 야간은 좀 약했죠. 그 28일 주간, 28일 야간, 29일 주간이고 29일 야간, 그 문제 30일 날 물흐름이, 그러니까 평상시 한강의 평균 유속이 1초당 670에서 700톤 정도가 서해바다로 흘러간다고 보고 있는데 지금 30일만 따져도 2500톤이 넘습니다. 그럼 물흐름도 상당히 거셌고, 그 참 물흐름 속에서도 그 택시 승강장하고 저 한남대교 방향의 커피 전문점 그 왔다 갔다 한 상태에서 그 물도 그 한시만 그날로 4월 30일 오후 1시만 해도 1243톤 정도가 아래로 흘러가는 세기였습니다. 그러니까 그리고 2시간 50분 있다가 발견되고 3시간 30분 지나서 그 1시 이후 지나서 인양됐다고 주장되는 게 참 그 물흐름하고 유속하고 여러 가지, 그리고 5박 6일 동안 그 자리에서 머물다가 발견됐다는 것이 참 저는 아이러니하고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갈수기 치고는 물흐름이 상당히 센 겁니다. 지난 3월 3일 날 톡살이었는데 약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900톤 정도 역류하고 본류 날도 900톤 정도 내려가고, 한살인 날도 1300톤, 1145톤이 최고고, 어깨살인 날도 1000톤에서 900톤 이렇게 3월 19일도 약간 셌는데 그래도 잠수교 수위는 358cm밖에 못 올렸습니다. 야간에 좀 약했고, 3월 20일 날은 1500톤, 1201톤 정도 아래로 내려갈 때 세기고, 3월 20일도 역류하는 힘은 1600톤까지 올라갔는데 그 결과 잠수교 수위는 3m 83cm까지 올렸고 아래로 내려갈 때는 1325톤이 최고 셌죠.
제가 청와대에서 시의하고 있을 때 3월 21일 날도 그렇게 안 셌습니다. 1600톤하고 1555톤이 최고였고 야간이고, 3월 22일 날은 1500톤, 1400톤 정도. 강물 흐름은 그때그때 다릅니다. 근데 그 작년 4월 20일부터 4월 30일 상황은 상당히 다이나믹했죠. 그러니까 그 갈수기에 보기 힘든 역류하는 힘도 셌고 또 본류로 내려가는 힘도 셌습니다. 평소와는 좀 다르게 셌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수사를 어쩜 다시 시작해가지고 좀 어느 선까지 연관이 됐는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